안녕하세요. 다사랑입니다. 오늘은 추석 때 이제 딸들이 서울에서 내려와서 이제 그 딸들하고 모처럼 이렇게 좀 시간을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야, 더위가 근데 장난이 아니네요. 추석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거는 보다 보다 처음인 것 같아요.
이 벤치 옆에 이런 게 있으니까 운치가 있다.
그래도 바다 풍경은 너무나 예쁘죠. 저희 집이 이제 바닷가다 보니까 저희 집 들어오는 그 초입 쪽으로 이제 물이 좀 빠지게 되면 이렇게 황새나 백로, 왜가리 이제 뭐 이렇게 하천, 강 주변에서 서식하는 녀석들이 이제 먹이를 찾아서 이렇게 많이 이제 날아오고 있거든요.
것도 나오고.
근데 이쪽으로는 잘 안 오는데 오늘은 또 저 위에 탁 앉아서 예쁜 짓을 하고 있네요.
몇 가지가 와. 두루미, 백.
덕분에 눈호강 실컷 합니다.
조금 더 가서 찍어야지.
저희 집에 조그만한 건조기가 하나 있기는 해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제 태양초로 한번 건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꽃은 한입 세이지라는 꽃인데 제가 앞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4월 달에 제가 이거를 이제 화분을 하나 사와서 여기다가 옮겨 심은 꽃인데 4월 달부터 하루도 이렇게 꽃이 안 피어 있는 적이 없어요. 정말 진짜 이 꽃에게 진짜 고맙다 라는 말을 한번 해주고 싶은 그런 심정이 들 정도로 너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맙다 얘들아. 내가 계속 예뻐해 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배신자 같으니라고. 여러분 신고합니다. 저놈이 우리 집에 와서 맨날 똥을 싸고 가는 놈입니다. 어제는 우리 딸하고 그렇게 저녁에 와서 재밌게 놀고 가더니.
야, 너는 시원하겠다. 나는 속이 탄다. 아, 고양이가 이쁘기는 한데, 아, 이 이쁜 놈들이 맨날 와서 저희 집에 똥을 싸고 가네요. 저희 집의 마당이 약간 이렇게 모래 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고양이들이 실내를 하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더라고요. 잔디를 깔기에는 너무 좀 답답할 것 같고, 지금 이 상태가 저는 너무 좋아서 그냥 이거를 유지를 했는데, 아, 고양이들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 아, 진짜 무슨 수를 내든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고양이 변을 이렇게 치우고 있을 줄이야.